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0일입니다. 오늘부터 입찰 내역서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업로드를 해드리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업로드를 좀 빨리 해드리려고 했는데, 오전에 이제 몇 개를 접수를 하다 보니 시스템 오류가 발견이 되고, 시스템 오류가 발견이 돼서 에너지관리공단이랑 통화를 하느라, 통화를 한번 하는데, 통화하는 방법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 개의 전화를 돌려가며 하는 방법도 있지만 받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결국엔. 그거 말고는 답이 별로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시스템 오류 때문에 전화를 해서 통화를 했지만, 사실 그거 말고 웬만한 것들은 다 나와 있습니다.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은, 사실 고민이 되는 것들은 찾아보시면 답은 다 나와 있고, 아니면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은 것들은 그냥 하는 게 나아요. 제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웬만하면 그냥 다 때려 넣자. 할 수 있는 것, 증빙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해주자. 정 안 돼서 부득이한 사정일 경우에는 참 여러 가지 대안을 찾아야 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다 맞춰서 넣는 방법밖에 없고요. 제가 오늘 해보다 보니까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필요 내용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고, 기술을 써서 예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업 내역서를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습니다. 객관화가 딱 되어 있다 보니까 평가 점수가 몇 점 몇 점 몇 점 나와 있다 보니까 자기의 점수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자기의 점수를 모르는 경우들은 증빙을 제대로 첨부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내 점수가 빠지게 되는 거겠죠. 그 점수를 바탕으로 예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지난주에 올려드린 내역이 있는데요. 잠시만요. 이제 입찰 금액에 따라서 어떻게 평가 점수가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제가 장표를 하나 공개를 해드린 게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가서 내 점수에 맞는 입찰 금액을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러다 보면 입찰서를 제출하시다 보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점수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평가 점수가 전부 다 객관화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사실 안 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100% 내가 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라면 그냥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건 그 점수를 받기가 어려운 거라고 생각이 되다 보니 그걸 제외하고 100% 내가 받을 수 있는 점수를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나보다 1, 2점 많은 사람이 얼마에 쓰는지를 계산을 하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1점의 가치는 1,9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1점을 늦게 더 덜 받았다. 그럼 15만 원 쓰려고 그랬는데 1,900원 더 낮게 쓰시면 되죠. 14만 8천 원을 쓰신다던가 14만 8,100원을 쓰신다던가 그런 식으로 조율을 해가는 과정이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정하고 거기에서 내가 평균 미만인지 이상인지를 한번 따져보고 각 점수마다 1,900원씩을 낮춰서 쓴다든가 아니면 난 기준가보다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1,900원 차이가 난다니까 나는 그럼 1,800원을 올려서 써볼까? 라고 계산을 하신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입찰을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사이트 들어가 봤더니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에도 옮겨놨어요. 제가 밑에 영상 하단의 자료에 주소를 전부 다 남겨드릴 건데 상반기 입찰 공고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작성 안내문, 확인서, 시장 구분 안내 자료, 증빙서류 관련 자료, 내가 이게 맞나? 싶은 것들은 찾아보시면 사실 증빙 자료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씩 입찰 내역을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쓰는 브라우저는 크롬을 사용을 하고요. 가끔가다 엣지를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에너지관리공단 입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만 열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롬에서 들어가서 엣지에서 들어가서 이게 돼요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안 열립니다. 이런 거 좀 통일해주면 좋겠구만. 어떤 거는 엣지에서 되고 어떤 거는 크롬에서만 되고 어떤 건 익스플로러에서만 되고 이런 너무하지 않습니까 진짜? 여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너지관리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에 들어오셔서요. 전자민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전자민원을 클릭하시면 요 화면으로 뜨고요. 자세히 보시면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주소도 제가 하단에 남겨드릴 거예요. 보면 안내 자료에 세세하게 어떤 상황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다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입찰 신청서 작성 안내 자료에 보시면 아무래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것보다 조금 더 세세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입찰에 참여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야, 이거는 내가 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 내가 할 수가 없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 실제 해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데이터만 갖다 넣는 거기 때문에 자료가 있는지 없는지의 차이지 자료만 있다면 누구나 사실은 참여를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신청서 안내 작성법에 대해서 되게 세세하게 잘 나와 있다 보니까 물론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입찰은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업자의 책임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책임으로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시공업체에서 잘못했어요. 그것도 내 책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가 직접 안내자료 한번 다 읽어보고 제 영상 리뷰도 한번 살펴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신다면 아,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오전에 업로드 해놓은 자료를 하나를 샘플로 열어보겠습니다. 어느 거였더라? 자, 그건 사업자 등록증이랑 세금계산서용 공인인증서, 특수목적용이죠. 세금계산서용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넣고 들어가시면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규 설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사업자 등록증 넣고 세금계산서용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접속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고정가격 경쟁 입찰 계약을 클릭하시고요. 고정가격 경쟁 입찰 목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런 후에 신규 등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 란이 뜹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넣어놓은 게 있다 보니까 수정을 눌러서 사이트에 들어갈 거고요. 신규 작성을 누르셔도 동일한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개인정보는 전부 다 가려놓을 건데 개인정보밖에 없습니다. 상호, 우리 발전소 상호, 뭐 이런 것들은 어려운 게 아니시지 않습니까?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명, 대표자 생년월일, 전화번호, 대표자 휴대번호, 이메일 주소, 개인 사업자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법인 사업자는 법인 사업자, 농어민 조합은 조합으로 가시면 되고, 주소 작성하신 후에 동의합니다 하고 저장을 눌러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발전소 정보. 방금 전에는 개인정보다 보니까 어려운 게 없으셨죠? 발전소 정보는 어려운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설비 확인이 완료된 발전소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신규 발전소들, 아직 설비 확인이 안 된 발전소들은 기재를 하셔야 되겠지만 설비 확인이 완료된 발전소 같은 경우는 여기에 설비 확인 번호가 뜹니다. 그럼 설비 확인 번호를 확인하시고 체크를 하신 후에 설비 및 소재지 반영을 누르시면 아래쪽으로 내용들이 반영이 돼서 들어갑니다. 그럼 주소가 들어가고 우리 발전소가 보일 거고요. ESS는 참여를 하시면 참여, 아니면 비참여. ESS 입찰 관련 내역들 적어주시면 되고요. 허가 용량과 발전사업 허가 일자, 전기사업 허가에 기재되어 있는 일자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발전사업 허가 번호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시공업체명도 지금 설비 확인이 완료된 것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뜹니다. 그리고 시공업체가 없는 경우에는 신청자의 상호 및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구분은 기존과 신규 시장이 있는데 시장 구분 안내 자료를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규 시장에 참여를 하는지 아니면 기존 시장에 참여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참여를 들어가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탄소 배출 검증 모듈 사용 여부, 모듈 구매 계약일, 이런 것들은 시공회사에서 사실 자료가 조금 나와야 되는 경우들이 많죠. 사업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는 이전에 준공된 발전소라 탄소 배출량 검증 모듈을 사용하지 않는 발전소로 체크를 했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사업내역서 평가 서류 제출 여부 해서 계량평가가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체크하는 점수들을 우리가 다 받는 겁니다. 그런데 증빙이 안 되면 이거에 대해서 점수를 못 받는 경우들도 있겠죠. 발전소 개발 진행도, 사용점검사 확인증 첨부하면 4점, 자금 조달 현황 25% 이상 4점인데 이 자금 조달 현황이 조금 애매합니다. 자금 조달 현황이나 계획서를 제출하는 건데 기존에 준공이 안 된 발전소들은 계획서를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 준공된 발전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냐 하면 지금 상황의 통장 사본 잔고가 아니고요. 건설할 당시에 이건 뭐를 준비하시란 얘기냐면 우리가 인허가 때 자금증빙 내역 첨부하지 않습니까? 인허가 당시에 자금증빙 내역을 첨부하는 자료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라나? 우리가 전기사업허가 신청할 때 자금증빙에 대해서 증빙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인데 여기에서 원하는 안을 제가 찾아봤더니 자금조달 참고자료에 보면 자금조달 계획, 현황 계획서를 쓰고 그 뒤에 잔고증명서, 잔액증명서, 주식채권 매각대금이나 아니면 발전소 시설자금 대출 의향서, 대출계산 상세 조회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시점이 입찰을 참여하는 시점이 아닙니다. 인허가를 받을 당시의 시점의 내역들을 첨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전기사업 허가를 신청하셨을 때 증빙한 내역이 있다면 그걸 첨부를 하시면 되는데 그게 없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저희가 25% 미만의 자기 자본을 가지고 하는 경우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증빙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문제일 것 같은데 증빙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하면 될까요가 아니라 최대한 맞춰서 증빙을 하시는 게 저는 점수 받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논란의 여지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개선이 되겠죠. 조금씩 조금씩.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는 준공하는 시점에 자금 조달 계획을 첨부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보험 또는 공제 가입 여부는 종합보험 또는 종합공제 계약 시 4점을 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종합공제 99kW 기준으로 저희가 보니까 휴지손해에 가입을 안 하시면 50만원대 미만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입찰에 참여할 때는 가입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1점 1,900원 더 받을 수 있는 건데 1점이 더 올라가면 아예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종합공제랑 1점이지 않습니까? 그럼 1,900원, 14만원과 14만 1,900원의 차이다 보니까 필요하시면 하시는 게 좋겠고, 농축산 어업인 협동조합 주민참여형 설비의 여부. 발전사업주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농업인 FIT로 들어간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어업인으로 되어 있어서 증빙 첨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배점을 높게 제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개발행위 준공필증인데 이거는 하반기에는 개발행위 준공필증이 없으면 입찰 참여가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입찰 참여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개발행위 준공필증을 첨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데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임야, 전답, 목장, 과수원 같은 경우는 개발행위 준공필증이 없으면, 개발행위 준공을 안 받았으면 지목 변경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개발행위를 다 받은 거예요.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준공이 돼서 지목 변경을 한 거를 증빙을 하면 되는데 그걸 문의를 했더니 그걸 안 받겠답니다. 개발행위 준공 필증만 받겠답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개발행위 허가를 안 받아도 되는 데들이 있거든요. 대지나 잡종지에서 개발행위 허가가 면제되는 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제가 되면 면제 사유서를 넣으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가급적이면 개발행위 허가 준공 필증을 찾아서 첨부를 해야 된다. 입찰 내역서 보시면 하반기에는 개발행위 허가 준공 필증이 없으면 입찰 참여에 제한을 하겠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산지 태양광 발전설비 안전관리 강화 방안의 후속 조치로 개발행위 준공필증 제출 의무화, 이전에 RPS 등록을 신청한 설비의 경우 개발행위 준공필증을 제출할 시 가점을 부여하겠다. 받아야죠. 가점 받아야죠. 개발행위 허가 준공필증이 없어서 부득이 낼 수 없다면 모르겠지만 있다면 첨부를 하셔서 가점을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2021년 21년 하반기에는 개발행위 준공필증 미제출 시 경쟁 입찰 참여를 제한하겠다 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문제가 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런 분들은 반드시 이번에 참여를 하셔서 입찰에 선정이 되셔야 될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전부 다 기재를 하셨으면 저장을 하면 됩니다. 지금 요거까지 저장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첨부 파일을 넣는 건데요. 다시 위로 와서 설비 정보 먼저 들어가네요.
설비 정보는 사실 설비 확인을 받은 것들은 긁어오면 되고, 설비 확인을 안 받으신 것들은 모듈 정보 반영해가지고 찾아서 검색해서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설비 정보가 반영이 돼서 설비 확인 때 들어갔던 정보 코드가 그냥 들어왔고요. 오전에 이게 오류가 있어서 공단 쪽에 확인을 요청을 했고, 지금 오류 수정을 해놔서 지금은 모듈 코드가 잘 들어갑니다. 모듈 인버터에 대해서 우리가 쓴 제품들 기재를 하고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첨부 서류 제출인데, 제가 카페에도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제가 이 목록 표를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밑에 이제 주소를 넣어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관련된 들어가는 내역들 어떤 것들을 써야 하는지, 그리고 캡처로 전부 다 넣어 놨습니다. 그리고 첨부 파일 목록도 넣어놨다 보니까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첨부 파일 목록에 내가 필수 사항들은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거고, 가점을 받아야 되는 것들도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첨부 파일 목록을 준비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전소별로 따로따로 준비를 하는데, 발전소명과 사업자 등록증, 발전사명과 개발행위 준공필증 이런 식으로 접수를 했을 때 담당자가 제목만 보고도 아, 어떤 서류가 들어가 있는지 들어가 있구나 라는 것들을 조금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좋겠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는 발전소명과 설비명 어떤 파일이 들어가 있는지를 다 정리를 했고요. PDF 파일로 별도로 정리를 했다 보니까 PDF 파일로 하나씩 준비를 하시는 게 낫고, 파일 첨부할 수 있는 파일들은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는 게 맞고, 지금 여기 샘플이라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별도로 빼놨는데요. 입찰 공고문에 들어가 있는 사업계획서는 준비를 해서 PDF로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기재가 되어 있는 사항 말고도, 그러니까 별개로 기재해야 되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건마저도 다 앞에 들어가 있던 내역들을 정리를 하는 거다 보니 그냥 입찰 공고문 뒤에 사업내역서가 붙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둘, 셋, 세 장까지만 기재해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논술을 하거나 지난번처럼 뭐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기재할 내용들이 전혀 없다 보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내용과 내가 가점을 받을 수 있는 부분만 정리를 하시면 되고, 그 위에 별점 3은 자금조달 계획 내역인데 이것 또한 샘플링이 나와 있다 보니까 샘플링에 맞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입찰 내역서를 준비를 다 했습니다. 기재를 다 했고 우리가 생각해서 적어야 되는 게 별로 없죠. 있는 사실관계만 정리를 하면 되는 거다 보니까 여기까지 어려운 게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셨으면 참여 제출만 안 누르는 상태입니다.
참여 제출만 누르지 않고 기재를 해 놓으시면 되고, 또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리자면 사업자 등록증을 삭제를 하고, 자, 사업자 등록증 한부가 필수 서류입니다. 사업자 등록증 한부를 등록을 하는데 이게 예전 입찰에도 이랬어요. 제 컴퓨터만 그런가? 그렇지 않을 것 같거든요. 사업자 등록증을 확인을 해서 열기 등록을 하지 않습니까? 등록하시겠습니까? 네. 누르면 안 넘어갑니다. 지난번 입찰에도 그랬고 그 지난번 입찰에도 이랬는데 에너지관리공단에서 하는 시스템이 이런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면 X를 누르시고 다시 한번 첨부 서류를 확인하시면 이렇게 업로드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출을 누르면 그대로 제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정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X를 누르 놓으신 상태면 진행 상태가 작성 중으로 나옵니다. 시공업체에서도 이 정도 수준까지만 작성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모든 서류를 업로드 해놓은 상태에서. 그럼 차후에 우리가 입찰 마감 이전에 다시 들어와서 수정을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페이지로 가서 우리가 참여하려는 금액을 작성을 해서 제출만 누르면 되겠죠. 이 상태까지만이라도 등록을 미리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대행하는 것들은 사업자분들의 최종적으로 협의해서 금액을 제출할 수 있도록 사업 내역서까지만 전부 다 등록을 해놓고 그 상태에서 준비해서 작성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입찰 서류를 준비하면서 사실은 저도 조금 고민되는 게 많았습니다. 자기자본 비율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개발행위 준공필증을, 그 준공필증이 없으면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우리는 준공이 완료된 발전소인데도 준공필증을 다 넣어야 하나? 그럴 필요가 뭐가 있나? 라는 것들이 조금 애매했었는데, 어차피 저랑 같이 보시는 분들도 없는 서류를 요구를 하면 되게 답답하실 거예요. 근데 에너지관리공단에 전화를 해도 답이 안 나옵니다. 그분들도 그냥 나와 있는 공고문만 읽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내가 잘 모르겠는 건 찾아보시고 웬만하면 맞춰줄 수 있으면 그냥 맞춰주십시오. 지금은 답이 없어요. 맞춰줄 수 없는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요가 아니라 웬만하면 맞춰줄 수 있는 방안으로 자료들을 찾아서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물리적으로 시간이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시간이 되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입찰 기간이 너무 늦어져서 우리가 조급한 마음도 있는데, 누구나 지금은 입찰 공고문 확인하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들어가셔서 참여하시게 되면 공고문까지 제가 다 카페에 올려드렸다 보니 카페에서 관련 내용들 찾으시고 소통하시면서 준비하시면 사실 뭐 세금계산서용 공인인증서는 누구나 가지고 계신 거지 않습니까? 사업자 등록번호도 누구나 가지고 계신 거고, 그러다 보니 어렵지 않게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걸 업체에 대행을 시킨다고 하여도 그 업체에 우리가 필요한 자료들을 다 보내야 돼요. 시공업체에서 대행을 해준다면 필요한 자료들을 다 가지고 있겠지만 그게 아니면 우리가 자료를 다 보내줘야 그 업체에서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내주지 않으면 업로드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1점씩 빼먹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거 안 해도 되거든요. 미제출이면 0점이고 제출하면 1점인데 없으면 그냥 빼먹고 넘어가지라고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업자는 단 1점이라도 더 받기 위한 노력들을 할 테고 1점은 1,900원의 배점 가치가 있다 보니 저라면 가급적 할 수 있는 모든 방안을 동원을 해서 더 높은 점수를 받도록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입찰 내역서 작성하는 것들을 대략적으로 살펴봤고요. 요거에서 관련돼서는 사실 무조건 물어보시기보다는 밑에 이제 주소 남겨놓을 건데 관련된 내용들 작성 안내 자료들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것만 봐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고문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신청서 작성 요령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살펴보신다면 사실 뭐 준비만 돼 있으면 입찰서 작성해서 제출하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다만 맨 끝에 <laughs> 제출 누르시면 안 됩니다. 제출 누르면 수정이 안 돼요. 업로드 다 해놓으신 상태에서 제출 누르면 수정이 안 되다 보니까 제출 누르지 말고 그냥 X에서 나오신 상태. 그래야 다음번에 차후에 금액들도 조정을 하고 더 필요하고 업로드를 추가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정도 수준까지만 만들어 놓고 고민을 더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속했던 입찰 내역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시간 되면 미리미리 이 정도는 준비를 해 놓으세요. 나중에 입찰 마감 전에 부랴부랴 늦지 마시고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 금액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우리가 추가할 수 있는 배점을 더 받을 수 있는 것들만 정리를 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우리 카페에서 소통을 하고 있다 보니까 카페에 남겨주시면 뭐 미리 준비하셨던 분들 아니면 저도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금액에 대해서는 사실은 입찰이 끝날 때마다 뭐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사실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투명하게 올바르게 개선이 돼야 된다는 생각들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어떻다, 금액이 얼마다라고 얘기를 하는 점쟁이 같은 얘기를 하기보다는 제대로 참여하시고 누락 점수 없이 조금이라도 점수 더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하고요. 다음번에 또 필요한 내용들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영상 만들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